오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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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빠루 하나, 하나 없는 사람 있어?
야.
여기 하나 가져가.
아, 오케이.
우리 목적은, 어, 나
어.
훔치고 있는 밀야미 찰칵.
믿어.
아, 됐다, 됐다.
야, 너 자세히 봐봐. 나 사진 찍어줄게.
눌러서 넣을 수 있네.
칭칭. 아이씨, 미쳤나.
찍어봐.
저기요. 내, 제 눈뽕이.
네?
나 전력 필요하다는데?
전력이 필요해?
왜요?
어, 내가 올렸어. 어때?
어이구, 나 뭐 주웠어.
드라이기가 있는데?
아, 이걸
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?
어?
네.
와, 뭐야?
나 목소리 작아.
<laughs> 와, 해적이 이상해! 해적이 변한다!
어, 왜 저래? 왜 저래?
해적이. <laughs> 이게 뭐야? <laughs> 오른쪽, 왼쪽, 위, 오른쪽, 왼쪽. 그렇지!
했어. 오, 좋았다.
Good! 야, 너, 왜, 야, 너 왜 이렇게 개빠르냐?
나 좀 빠르지? 나 손 좀 빠른 편.
오, 개빠르네. 밀람이 도둑질했다!
아니야,
어,
야, 밀람이 도둑질했다!
잠깐만,
야, 남의 집 턴다!
네가 가져갔잖아.
쟤 금고 털었다!
야, 근데 우리 우리 도둑질이 맞아.
아, 뭐 하는 거야? 야, 야, 이거 책, 책 버려라, 이거.
이거 뭐야, 책 뭐야? 야, 책 왜 이렇게 많아?
책 버려라, 이거. 버려, 버려. 아, 돈, 돈 되지도 않는다, 이거.
야, 누가 이렇게 독서를 하냐?
돈 되지도 않아. 버려.
아, 버려, 버려. 책 버려.
응, 버려, 버려.
책 버려, 버려.
문 열렸다.
<laughs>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? 책은 마음의 양식인 거. 많이 다다익선입니다. 저렇게 책을 버리는 아이들은 마음의 양식이 없는 애들이야. 무식한 애들이라고 하죠. 또 어떤 말로는. 책을 많이 읽어야 똑똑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 책 좀 많이 훔칠게요.
야, 누가 쓰레기 집어넣어놨어, 이씨. 그지 같은 거 하지 말랬지.
어, 이거 다 마음의 양식이야. 안 돼.
어, 나 너네만 믿을게.
어, 오케이. 확인했잖아.
아, 똑똑똑 소리.
어? 뭐야?
아, 깜짝이야, 이씨. 너 가까이 있지 마라, 남다운 변태처럼.
왜 무슨 소리야?
아니야야.
야!
다은이 변태에 맞긴 해.
주모 좀 붙어있을 수도 있대.
뭔 소리야? 씨, 나쁜 놈아
야.
야, 이씨.
좀 붙어있을 수 있지?
어딜 만져!
냐냐마마마마마. 어, 미안해 미안해. 야, 그렇게 말하면 좀 이상하잖아. <laughs> 야.
이거 뭐야, 이거?
들어가서 숨을 수 있다는.
왜?
뭐지?
오, 뭐야, 뭐야.
아, 야, 잠깐만. 야, 혜정아, 너 개쫄보 같아 지금.
야, 뭐야!
아니야. 무슨 소리야.
<laughs> 개쫄보 같았어 순간.
하하하. 아니야.
아, 이거 무전기가 개.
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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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. 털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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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털어. 아, 같이 가. 아, 같이 가.
당연하지, 한
똑똑똑.
<laughs> 어허, 안 돼요, 안 됩니다.
택배요. 택배요. 응, 빨리 가면 되죠?
뛰는 거 맞지?
아까비 두고 오려고 했는데.
당연하지.
나쁜 것.
아!
헉!
어, 왜, 왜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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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아무것도 없잖아. 뭐 하는
아, 혼자 문
아니, 문이
거야?
열고 자꾸 뭐해, 너네.
자동으로 닫혔잖아,
아, 무슨 소리야.
얘 무슨
방금!
아무것도 없었잖아.
말도 안 되는 소리야. 야!
니네가 앞장서.
야! 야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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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! 버려, 버려! 도망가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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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 죽었어? 누구 죽었어? 훔치기?
훔치기?
아! 아! <laughs> 실패한 강도.
실화야?
우와, 뭐야?
야, 우리 다 죽었어?
아니.
밀람이 아무것도 안 했어.
아, 밀량아
야, 밀리아마 너,
칠십이 점 뭐야 저거?
최악의 티온이 뭐냐?
너 점, 점수가
게임 안
뭐 하는 거야?
칠십이 점이야.
하냐?
야, 니들이 나 밀었잖아.
어,
<laughs> 니들이 나 밀어놓고 괴물한테 던져놓고 그러면 안 되지.
뭐?
정신 나갈 것 같아.
야 근데 개빨 어떻게 잡아 저거? 아 잡을 순 없는 건가?
저거 카메라로 화면은 멈춘 것 같긴 한데 그거 남나운이 다 썼잖아.
어, 도망 다녀야 될걸?
저
야, 그래?
아 그래?
쓸모없는 자식이.
아, 아,
야,
아으
쓸데없는 사진 찍지 마.
쓸모없다니. 야, 무슨 소리야?
쓸모 없긴 해 다운이.
무슨 소리야? 가자,
가자.
어 우리 아 진짜 이거 아 버려 버려.
야, 로봇 버려, 버려.
가자.
오호 씨.
와! 꿀로버!
잘해라. 밀리암이 왜 죽어있어?
어?
밀려면 어디서? 밀려마!
죽었는데?
훔치기?
밀리암이 왜 죽어있어?
이거 어떻게 살려? 야, 얘 직무유기 하는데?
왜 죽었는데? 아 밀려마 또 아무것도 안 하고 죽으려고 또 진짜 뭐 하는
아, 그니까! 어, 왜
또 누워있는 거지,
거야?
그러냐?
그냥.
오른쪽, 아래, 오른쪽, 오른쪽, 왼쪽. 그렇지.
아 오케이 이거 한 번에 해버리는 거지.
그래, 이거 뭐 어렵다고.
밀람이처럼 아무것도 못하는 게 아니고 맞지?
그래. 가자!
이거야.
아, 무섭다.
훔치고 갖다 놓고 올게.
아, 귀신을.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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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려봐, 에, 에. 가방에 쓰레기 넣어놔야겠다. 오리 필요 없으니까 넣어놓고, 밀량이 가방에. 해킹. 얘들아, 뭐 쓰레기 있냐? 쓰레기 밀량이한테 넣으면 될 것 같은데.
아래, 왼쪽, 위, 아래, 위.
어 다시.
오른쪽, 위, 아래, 오른쪽, 아래.
어, 쓰레기 봉지? 밀량이한테 또 토스하러 가야지. 쓰레기 주러 가야지. 밀량아, 심심하지? 내가 또 쓰레기 갖고 왔어. 쓰레기 봉지 넣어주고, 양동이 넣어주고. 뭐야, 삼천오백 원짜리 정교한 대리석 숭상? 이거는 내가 가방에 넣어둘게. 어? 밀량아, 너 좀 많이 무식하지? 책 좀 읽어. 여기서 누워있으면서 책 좀 읽어. 그래, 누워있는데 얼마나 심심하겠어. 책이라도 읽어야지. 잠깐만, 앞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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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해적이랑 로버 있다!
무슨 소리야 이 자식아. 너가 어. 아 야 그걸 왜 물어? 야 일단 열쇠를 찾아야 돼 얘들아.
열쇠 여기 가운데 있어, 가운데.
밀람이 지금 밀람이 지금 야 이거 있잖아 여기 보여?
어, 이 방을 좀 찾아보자.
이거 레이저?
어.
이거 걸리면 오는 거 같아 귀신이.
그래?
야 이 새끼야 뭐해!
<laughs> 아, 한번 테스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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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테스트. 아, 같이 가! 아, 같이 가요!
<laughs> 야, 남다운 네가 죽인 거래.
아예 리겜을 했네?
왜? 내가 뭐 했는데?
네가 나 죽였잖아. 그 문 내려서 내가 방갈죽 돼서 죽은 거 아니야?
그 문 껴가지고 죽은 거래.
아, 그래?
<laughs> 아씨,
너 왜 당했어? <laughs>
피해.
개킹받아.
이거 근데 못 살리나? 살릴 수 있을 것 같은데. 잠시만요. 설정 좀 하고 올게요.
야, 이게 난이도 보통이라고?
근데 나는 설정이 안 돼.
<laughs>
안 되더라, 설정이.
아마 방 판 사람만 되는 듯?
내가 팠는데 왜 안 돼?
너 방 뺏겼어.
어. 아, 너 누구야 주인? 저 잠깐 돌려주세요.
너 방 뺏긴 거임.
난 아님 일단
돌려주세요. 근데 max life가 무한이면은 계속 살아날 수 있는 거 아니야?
계속 살아나는 거 아니야? 어.
그런가?
그니까 그걸 근데 안 살아나지던데?
한번 해보자.
일단 해보자 다시.
죽으면은 인공호흡 해주자.
아, 더러워.
어, <laughs> 벌써 나 양치했어.
인공호흡이야. <laughs>
야, 인공호흡이 뭐가 들어.
아.
그리고 어?
훈아 인공호흡 해줄까?
아야야야야. <laughs> 아야야. 나 절대 살아남을게.
절대 살아남아.
뚜뚜루루뚜. 금고 이제 퓨즈 넣으면 아, 열리나 보다 저게. 어.
아, 쟤야 또 진짜 살벌하게 생겼.
나 안 죽는다며.
아, 이제 살릴 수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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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세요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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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얘 소리 안 지르면은 된다. 감사합니다.
오 초,
오,
이십오 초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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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해요. 아! <laughs> 이거. 예, 우리 무한 선생님, 무한 선생님.
이거 어떡하지?
아! 아! 있으면 일단 말해줘야지. 아! 오.
얘들아!
나 때문에 죽었어?
와, 또 씨발 나야! 아무것도 안 했는데! 이 새끼야.
<laughs> 해적이 개 좋아하는데? 야야, 해적이 살려야 돼.
살려, 살렸어?
내가 내가 어려 끌게. 아니 아니 아니.
괴물 오는데?
칠 초, 육, 오! 훈아! <laughs> 뒤에!
야, 얘 너무 세다.
나, 훈아, 우린
얘 어떡하,
어, 아니.
구경하자, 그냥.
진짜?
그래.
아야, 근데 나 가만히 있는데 왜, 왜, 왜 오는 건데?
나 죽어.
무전기 소리 때문에 그런가?
그거 내가 내가 소리 내고 도망가서.
아, 뭐 하는 거야?
얘 왜 그러는
<laughs>
꿀로버 여기 있다!
거야?
우리, 우리 깨야 돼.
너무 빨라.
나봐.
야, 쟤가 좀 빡세다. 아, 진짜 밀려만 또 또 또 최악이야.
아, 밀려나!
게임 안
아니,
진짜!
하냐?
아니야. 그렇지 않아.
아, 너무 웃겨.
아니, 억울하네.
어, 진짜. 근데 그 뭐냐, 유령은 뭐야?
유령은 소리 지르는 것만 피하면 될 듯?
아, 그래?
귀신이다, 귀신이다. 그 아까 그 하얀 귀신.
나 받았어.
아, 그래?
아, 오케이. 하얀 귀신 확인.
족바?
아, 저,
어.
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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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
<laughs> 뭔 봐?
<laughs> 맞아, 족바 맞잖아.
<laughs>
아니, 여기 아니야, 여기 아니야. 요거 그걸로 열어야 돼.
퓨즈가 필요한데요? 그래?
퓨즈로 퓨즈로 열어야 돼.
가자.
어, 놀래라 씨.
가자, 발라.
오케이 오케이.
아이, 이런 거 놀래?
또 개기지 마라.
아허, 지금 또, 또 트롤해?
개기지 마라. 개기지
또
안 깰 거야,
마라.
트롤이야?
게임?
우리 훈이 빼고 하자.
어, 개기지 마라.
음, 진짜 훈이 빼, 빼야 돼.
개기지 마라.
어?
쏠 수 있다.
훈이 빼고 하자, 진짜.
어, 앞에 있다. 아, 이거 이제 안 맞으면 돼.
요것만 안 맞으면 되나 보.
야, 얘들아, 들어가,
그게 진짜 개.
하고 사라짐.
들어가, 들어가.
관리실 먼저 갈까요? 관리실? 관리실 열렸어요.
관리실, 관리실 좋다. 관리실 가자.
뭐야? 관제실. 어?
오!
되는 거 맞아? 어, 씨, 또 뭐해? 아, 진짜 인생에 도움이 안 돼.
아, 남자 무서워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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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진짜. 관리실, 관리실. 금고. 관리실.
어, 그거 가져왔어? 잘했어, 잘했어.
자, 이거 가져가.
내려와, 내려와.
뭐야, 여기.
위에 올라가 볼래? 네,
무섭다.
어, 쟤들, 야, 나도 같이 너무 잘해줘. 왜 나, 나 빼고 놀아?
올라가, 올라가.
와!
야, 나도! 나도 우아할래!
딴 데, 나 이거 갖다 넣어놓고 올게.
야, 나도! 나도! 나도 우아 놀래라!
<laughs> 쩔버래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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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쩔버래요.
<laughs> 야, 누구냐, 그렇게 깜짝 놀. 응, 너 못 나와. 응, 못 나와.
쩔버래요, 쩔버래요, 쩔버래요.
응, 응. 나, 어, 어,
어, 나왔쥬? <laughs> 안 맞았지롱, 안 마. 아. 자.
아, 됐다.
아,
그러니까 왜 깝쳐?
나 해킹 그거 없는데?
야, 나도, 나, 나 있어, 나 있어. 나 갈게. 어디야?
오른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아래.
아니, 나도 껴줘, 나도 껴줘, 나도 껴줘, 나도 껴줘.
와! 그래?
여기 똑똑똑똑, 똑똑똑똑똑 껴주세요.
아이, 누구야?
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
아, 저도 좀 같이 놀아요.
야, 씨, 너 조용히 해!
아이.
어우, 진짜.
귀신 온다고!
보다, 그, 같이 놀고 싶으면 여기로 나가봐.
어디?
어, 이제 나가봐. 이제, 이제, 냅두자, 이제.
뭐 없는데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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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놀아주세요. 저도 껴주세요.
아, 알았어. <laughs> 진짜 이 잼민이 어떻게 하냐.
어디야? 관리실. 어, 놀래라. 뭐야? 귀신 들렸나봐. 뭐지? 아, 여기다. 이거 진짜 안 되나? 뭐야, 별거 없네. 진짜 이거 끼면 아무것도 아닌데? 소리 열심히 지르세요. 아! 아, 죄송해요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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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해요! 터치도 가능했어! 야, 이러면 금고 열렸다. 금고 갔다 올게요. 어, 열렸다. 어, 놀래라. 어? 어? 아! 살려주세요! 살려주세요! 야, 로버랑, 야, 저 뭐야, 밀크티냠이랑 해적이 뭐야, 쟤는? 아, 녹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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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 녹는다, 머리 녹는다, 머리 녹는 거 보이죠? 맨들맨들해지는 거 보이죠? 후, 됐다. 어, 나 근데 못 나갔는데? 여러분들, 저 살려주세요! 말하세요.
위, 오른쪽, 오른쪽, 아래, 위, 아래, 위.
난
위, 아래, 위, 위,
오케이.
있어야겠구만.
아래, 위, 아래, 위.
위, 아래, 위. 나이스!
가자!
아, 오케이.
와, 너무 어려웠다.
쉽네, 쉬워.
좋았어!
좋았다.
또, 또 밀량이야. 또, 또 최악이야.
이제하네.
밀량이 진짜 뭐 하는 거야?
아니, 나 억울해.
귀신 나왔다. 뭐야?
그거 내가 내가 봤어.
무슨 귀신인데?
걔야, 걔. 걔 시끄러운 얘, 시끄러운 얘.
아.
아, 근데 그거 쉽잖아.
맞긴 해,
시끄러운 애야?
그, 하얀 귀신?
쉬워 이제.
응. 어.
아, 뭐야.
아, 아, 걔
아, 시끄러운 애가
뭐야?
쉽지.
아니라 걔야, 얘.
야, 아니잖아! 시뻘건데, 시뻘건데?
아, 김혜정 구라핑 진짜 저 쓰레기 새끼인가 봐. 아니, 야, 김혜정! 너 인생 그렇게 살래? <laughs>
아니, 허연 애라며.
그니까.
시끄러운 애라며.
와, 쟤는 진짜 와, 사람을 암살하네. 어, 왔다 왔다. 어떡하냐? 어, 야.
아, 걔, 야, 여기는 안 죽더라. 여기 안, 야, 입 털어도 돼.
야, 근데 이거 때리면은 아, 야, 좀 징그러워요.
<laughs>
어, 진짜 너무 진짜 너무 못생겼다. 아,
야, 좀 받아줘.
아, 아, 나 이런 애 못 받아. 안 돼.
아, 쟤 생긴 거 중요해. 마음이 중요하지?
어, 난 생긴 게 좀 중요한 편이야.
<laughs> 외모지상주의다.
퇴.